오늘은 jumping board를 이용한 reformer 운동 시작할게요. 천장 보고 carriage에 누워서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jumping board에 발바닥 대고 준비합니다. 두 어깨는 끌어내려서 손은 엉덩이에 차렷하시고 허리는 carriage 바닥을 꾹 누르면서 imprinting해서 고정하실게요. 두 다리는 무릎 펴면서 발바닥으로 jumping board를 밀어내며 점프해서 올라갔다가 다시 무릎 접으며 돌아와서 jumping board에 착지합니다. 이번에는 jumping board를 밀어내서 점프하실 때 두 다리를 바깥쪽으로 벌려내면서 점프했다 돌아오실게요. 두 다리 바깥쪽으로 벌려낼 땐 무릎 펴고 두 다리 각도 동일하게 벌려주실 거예요. 점프하실 땐 내 골반이 한쪽으로 돌아가거나 한쪽 다리만 과도하게 옆으로 벌어지진 않는지 주의하면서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뒤꿈치 붙이고 turnout해서 점프할게요. 안쪽 내전근과 엉덩이까지 꽉 조여냅니다. 이어서 one leg 동작 진행할게요. 한 다리는 무릎 접어 그대로 jumping board에 발 대시고 한 다리는 무릎 펴서 하늘 위로 뻗어내서 발끝 포인하십니다. 포인한 다리 고정, 보드판에 있는 다리 무릎 펴서 jumping board 차내며 정수리 쪽으로 점프할 거예요. 운동 진행하실 때 두 골반과 두 엉덩이가 들썩이지 않도록 내 코어에 조금 더 힘을 쓰면서 진행할게요. 다음은 사이드 자세로 척추 정렬 맞춰서 누워주실게요. 머리는 헤드레스트에 두고 두 손은 앞에 있는 shoulder rest 잡을 거예요. 아랫다리는 무릎 접어 산모양, 윗다리는 골반 넓이로 보드판에 turnout해서 준비하시고 보드판 차내면서 무릎 펴서 점프했다가 무릎 접어 돌아옵니다. 이어서 clam 동작 진행할게요. 사이드 자세에서 carriage에 아랫옆구리를 끼워서 척추와 골반 정렬 맞추신 후에 두 발은 turnout해서 발 뒤꿈치끼리 붙인 상태, 무릎은 골반 넓이로 준비합니다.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위에 있는 무릎을 하늘로 벌려내며 내 고관절을 열어주며 외전해줍니다. 운동을 진행하실 때 무릎을 하늘 위로 올려낸다는 생각보다 엉덩이를 하늘 쪽으로 돌려낸다는 생각으로 조금 더 집중해서 운동할게요. 그러면 엉덩이의 한 부위에 자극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다음은 천장 보고 누워주실 거예요. 두 스트랩은 발 아치에 걸어주시고 두 무릎 접어서 turnout해서 뒤꿈치끼리 뽀뽀하고 준비하실 거예요. 어깨는 으쓱 끌어내려서 손은 차렷, 허리는 바닥을 붙인 상태에서 무릎을 펴면서 뒤꿈치를 jumping board 쪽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스트랩을 가져갑니다. 뒤꿈치 무릎 펴서 밀어낼 때 안쪽 허벅지를 꽉 조이면서 엉덩이 둔근까지 조여주시고 무릎은 계속 바깥쪽으로 벌려서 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가 무릎 바깥쪽으로 벌린 상태에서 접어서 들어오실 거예요. 다음은 두 다리 붙여서 스트랩 끌어당겨 사선으로 뻗어서 준비할게요. 호흡하면서 뒷허벅지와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스트랩 당겨서 아래쪽으로 다리 쭉 펴내셨다가 꼬리뼈가 뜨이지 않도록 다시 사선으로 돌아갈게요. 넷. 어깨와 목에 힘들어가지 않도록 긴장 푸시고 허리는 바닥을 꾹 눌러내면서 동작 진행합니다. 다음은 long box로 reformer 옆에 내려놓을게요. 한쪽 다리는 long box 위에, 한쪽 다리는 carriage에 발바닥을 대고 덤벨을 잡고서 손은 귀 옆에서 팔꿈치 접어서 준비합니다. Carriage 위에 있는 다리는 무릎 펴서 고정하시고 골반도 정면을 향해서 고정해 주실 거예요. 박스에 있는 다리만 무릎 접어 엉덩이를 바닥으로 쭉 내려 carriage를 밀어냈다가 다시 무릎 펴면서 척추 세워 올라올 때 두 팔꿈치를 정수리 방향 쪽으로 펴서 덤벨을 천장 쪽으로 밀어내 주십니다. 이어서 박스에 있는 다리는 무릎 접어 고정하시고 carriage에 있는 다리를 무릎 접어 carriage 당겨와 앞허벅지에 힘주셨다가 다시 무릎 펴면서 carriage 밀어낼게요. 이때 무릎 당겨올 땐 팔꿈치 접은 상태, 밀어내실 때는 팔꿈치 펴며 천장 쪽으로 덤벨 밀어내주십니다. 덤벨 잡은 두 손 팔꿈치를 접었다가 덤벨을 밀어내실 때 어깨가 상승하지 않는 범위까지만 팔꿈치 펴서 덤벨 밀어내 주실 거예요. 두 어깨 삼각근에 힘 들어오시는 거 느끼면서 운동 진행하실게요. Carriage 위에 박스를 가로로 두고 두 손으로 스트랩 잡고 박스 위에 앉아줄게요. 한쪽 다리는 헤드레스트에 두고 한쪽 다리는 tabletop에서 발끝 포인트에서 고정. 허리는 inflifting 하시고 flat back으로 내려가 사선 몸통 고정. 두 손으로 스트랩을 뒤쪽으로 쭉 당겨가면서 날개뼈를 조여내주세요. 두 다리씩 진행한 후에는 두 다리를 모두 공중에 띄워서 tabletop 발끝은 포인트. 허리는 계속 inflifting 유지, 몸통도 사선 고정한 상태로 팔꿈치는 접지 않고 스트랩을 등 쪽으로 끌고 가 날개뼈 아래쪽을 조여내며 등 근육을 조여냅니다.
어깨 굽지 않도록 어깨 열어주시고 가슴도 활짝 열어낸다는 느낌으로 운동 진행하실 거예요. 마지막에는 접었던 무릎을 쭉 사선으로 뻗어내면서 내 몸을 V 포지션 만들며 코어와 다리에 집중하면서 운동 진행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